과거 천하제일을 다투던 4명의 고수가 있었습니다. 당시 무림정복을 노리던 혈교는 함정을 파고 그들의 자식들을 붙잡았는데요. 그렇게 4명의 고수는 모두 지하 내옥에 갇히고 말았죠. 혈교는 그들의 무공을 연구하려고 했고 무공교관은 10년의 기한을 받았는데요. 혈교의 무공교관에게 적대감을 드러내는 고수들. 쉽게 무공을 알려줄 리가 만무했죠. 하지만 무공교관은 자신은 내공을 쓸 수 없는 몸이라면서 그들과 대화 끝에 손을 잡기로 합니다. 그렇게 약속한 10년이 지나가고 무공교관은 큰 상처를 입은 모습. 혈교 측에서는 그를 애초에 믿지 않았었던 것이었죠. 하지만 4대 고수들은 멀쩡한 모습이었습니다. 혈교 측에서는 이들을 전부 처치하려 하는데 웃으면서 내공을 운기하는 무공교관. 갑자기 온몸에 빨간색의 기운이 감돌기 시작하는데 그는 역천신공을 대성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양측은 크게 격돌하게 되고 4대 고수들은 가공할 힘을 보여주면서 혈교를 압도합니다. 그 와중에 무공교관을 찾는 혈교의 인물, 역천신공을 대성한 무공교관 역시 강해져 있었죠. 그때 뒤쪽에서 날아오는 한 사람이 있었고 그는 바로 폐관 중이었던 혈마였습니다. 그리고 그날 그들은 전부 죽게 되었습니다. 평화로운 한 산골 마을, 한 아이가 사부를 애타게 찾는데요. 아이들이 전부 모여있다면서 연무장으로 오라고 합니다. 무공교관은 죽고 나서 이 무공사부 백수룡의 몸에서 깨어났고 백수룡은 희귀한 절맥을 태고나 내공을 쓸 수 없는 몸이었죠. 그를 낳고 어머니는 죽고 말았고 몸이 약한 그를 위해 아버지는 산골로 와서 무관을 차린 것입니다. 내공을 못 쓰는 병을 고치기 위해 수소문을 하면서 살았죠. 그러다가 유서를 쓰고 죽었던 백수룡이었습니다. 그리고는 그의 몸에서 깨어났던 것입니다. 백수룡이 그의 아버지를 보러 갔는데 아버지는 그를 혼내려고 부른 것 같은데요. 오히려 뻔뻔하게 구는 아들의 머리통을 후려버립니다. 그의 아버지가 바로 백무관의 관장 백무훈입니다. 그때 백무훈을 부르는 한 아이가 달려오고 자신의 형님을 좀 살려달라고 외치는데요. 아이는 온몸에 큰 상처가 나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백무훈은 서둘러서 아이의 혈도를 짚어 응급처치를 해주고 자신의 제자에게는 별일 없을 거라고 안심시키는데요. 대체 누가 이런 짓을 한 거냐고 묻고 아이는 진무관 놈들이 그랬다고 대답합니다. 심지어 아이에게 살초를 쓴 흔적까지 보였습니다. 백무훈은 다음날 바로 진무관을 찾아가겠다고 하네요. 그렇게 다음날 백무훈과 백수룡은 진무관을 찾아가고 남궁세가의 방계라는 진무관주를 보는데 발걸음만 봐도 딱 2류밖에 안 되는 놈이라고 생각합니다.
진무관주는 어린애들 싸움이라면서 뻔뻔하게 대답하고, 백무훈은 제자를 공격한 아이에게 훈교를 하는데 진무관주는 오히려 무슨 행패냐고 소리칩니다. 그 소리를 듣고 구경꾼들이 비무대회냐면서 모여드는데 갑자기 나타난 할아버지는 진무관주의 소개를 하고 구경꾼들은 그가 정말 남궁세가의 사람이라고 믿어버립니다. 그러자 본격적으로 나서기 시작하는 백수룡. 대단하다면서 진무관주를 띄워주기 시작하는데 그러더니 자신은 사파무공인 줄 알았다고 얘기해버리고 구경꾼들 역시 사파라는 말을 듣고는 놀랐는데 무언가 찔렸는지 부들거리는 진무관주. 백수룡은 거기에 남궁세가에 연락해서 화환을 돌리자는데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욕지거리를 내뱉는 진무관주입니다. 그때 옆에 있던 할아버지가 책임질 수 있겠냐면서 나서고 백수룡은 그가 이 사건의 진범이라는 걸 느끼는데 사파 나부랭이들이라며 한방 날려주기 시작합니다. 그 말을 듣고는 갑자기 낄낄대며 웃기 시작하는 할아버지. 갑자기 기운이 모여들더니 몸이 변화하기 시작하고 건장한 몸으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분위기가 이상해짐을 느낀 구경꾼들이 나가려고 하지만 진무관의 무사들이 출구를 막고 서 있네요. 상황이 심각함을 인지한 백무훈이 검을 뽑고 나서게 됩니다. 그러자 진무관주가 검을 뽑고는 백무훈에게 달려들고 둘은 서로의 검을 맞대기 시작하는데요. 백무훈은 아들 걱정에 제대로 된 실력을 내지 못하고 백수룡은 그것을 알고 빠르게 끝내려고 합니다. 사파고수는 백수룡에게 접근하고 공격하는데 자신을 얕잡아보고 동작이 느려진 것을 눈치챈 백수룡. 허점을 발견하고는 되려 반격을 성공합니다. 반격을 허용한 사파고수는 분노합니다. 하지만 백수룡에게 향하는 공격이 닿지 않고 오히려 백수룡에게 혈도를 찔리게 되는데요. 내공이 없음에도 잠깐의 틈을 만든 백수룡은 사파고수를 오히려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게 한참을 맞기만 하는 사파고수. 분노에 가득 차 헛공격만 계속하는데 결국 백수룡에게 정수리를 얻어맞게 되고는 털썩하고 그 자리에 쓰러지고 마네요. 내공이 없는 백수룡에게는 조금 무리였던 싸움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백수룡의 뒤로 일어나는 사파고수, 공격을 피하기에는 조금 늦었다고 생각하는 찰나 백수룡을 돕기 위해 달려온 백무훈, 그대로 사파고수의 팔을 잘라버리면서 싸움이 끝나게 됩니다. 무리를 하게 된 백수룡은 그 자리에 쓰러지게 됩니다. 그렇게 진무관 사건이 있고 며칠이 지나고 백수룡은 자신의 머릿속에 있는 네 고수의 무공을 생각하고 그들의 후계자에 대한 생각을 하는데 그때 백수룡에게 다가오는 백무훈, 무림맹에서 사람이 찾아왔다고 말하는데요. 그들을 찾아온 것은 무림맹 조사단주 비응객 고주열. 어째 그를 맞이하는 백무훈의 모습이 이상한데요. 고주열은 백무훈에게 어디선가 본 적이 있지 않냐 묻고 고주열의 수하들은 진무관주를 데리러 갑니다. 백무관 사람들에게 고주열은 한 가지를 말해주는데 그들이 혈교의 끄나풀일 수도 있다고 합니다.
혈교라는 말을 듣고는 화들짝 놀라는 백수룡. 백무훈은 혈교가 부활할 수도 있는 거냐고 묻는데 그 말을 듣고는 백무훈을 이상하게 쳐다보는 고주열. 할 말을 다하고는 이제 가보겠다면서 일어서는데 당장이라도 경공을 펼칠 수 있게 긴장하는 그의 모습. 그리고는 백무훈의 목소리가 익숙하다고 하는데요. 숨이 막힐 정도의 위압감을 보여주는 고주열. 백무훈은 그의 모습을 보고는 결국 들켰냐며 자조하는데 경공으로 순식간에 백무훈의 앞으로 온 고주열. 알고 보니 이 두 사람은 안면이 있는 사이였습니다. 둘은 같은 학관을 다녔던 사이였던 것이죠. 그렇게 세 사람은 술자리를 가지게 되는데 한참을 마시다가 백무훈을 부르는 고주열. 약빙이 보이지 않는다는 말을 하게 되는데 약빙은 그의 죽은 아내의 이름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청룡학관에서 일을 할 생각이 있냐고 묻고 일타 강사가 된다면 돈을 쓸어 담을 수 있다고 하는데 관심을 보이는 백수룡과 날이 새도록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다음날 고주열에게 꿀물을 타주는 백수룡. 백수룡은 고주열을 굉장히 맘에 들어 하네요. 이만 가보겠다면서 고주열은 자리를 일어나고 빠른 경공을 보여주면서 무림맹으로 돌아갑니다. 백무훈은 청룡학관에 가겠다는 백수룡이 걱정되고 아들이 무림세계에서 몸담는 것을 싫어하는 듯한데 백수룡이 내공을 사용하지 못하는 것을 걱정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백수룡은 자신은 학생으로 갈 생각이 없다면서 강사로 가서 돈을 많이 벌어오겠다고 합니다. 백수룡은 전생에 자신이 들은 고수들이 숨겨놓은 영약을 찾으러 가는데 산속에서 공간이 일렁이는 곳을 발견합니다. 진법이 그대로인 걸 보니 영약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네요. 영약이 있는 곳을 지키는 짐승이 보이는데 엄청나게 큰 호랑이가 그곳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수십 년 전에 들었던 것은 쬐깐한 범이었는데 벌써 컸네요. 호랑이는 자기 쪽으로 오지 말라는 듯 선을 긋는데 백무훈은 가난이 죄라면서 결국 검을 뽑게 됩니다. 그렇게 영물과 한판 겨루기를 시작하는 백무훈. 영물답게 백무훈에게 뒤지지 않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백수룡의 신경을 쓰다가 뒤를 잡힌 그는 결국 바위에 처박히는 신세가 되어버립니다. 백수룡이 돌팔매질로 아버지를 도와주는데 끝까지 아들에게 나서지 말라고 하는 백무훈. 결국 아들에게 못 이기고 둘은 협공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영물 호랑이를 잡아버린 두 사람. 백수룡은 호랑이의 배에서 영단을 꺼냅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앞에 보이는 정자로 올라가는데 그 뒤에 보이는 것은 좋기 100년은 산 것 같은 하수오들이 있었습니다. 울컥하는 마음과 함께 하수오를 캐는 백수룡. 그래도 몸을 만들기에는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온 김에 온천욕을 하자는 백수룡. 물이 좋아 보인다면서 물에 손을 담그는데 그때 무언가를 발견하고는 하수오가 문제가 아니라는데요. 그곳에서 발견한 것은 바로 운철이었죠. 혈마검의 재료였던 운철을 얻게 된 것입니다. 백무훈은 감당할 수 없는 보물은 화를 부른다면서 운철은 자신들이 감당할 수 없다고 하는데 당연히 그 말에 반박해주는 백수룡. 결국 아들의 말에 넘어간 백무훈입니다.
그렇게 돌아온 두 사람, 백무훈은 호피를 팔러 갔다 온다는데 먹지 말라고 한 하소호를 집어든 백수룡, 역천신공을 위해 하소호를 먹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소호를 먹어버리는 백수룡, 넘치는 연기로 혈도가 터지려고 하는데요. 내공으로 연기를 누르며 운공을 시작하는 백수룡. 하지만 연기는 만만치 않게 그를 괴롭혔습니다. 결국 이겨내고 운공을 마친 백수룡, 영초의 힘으로 역천신공 1성에 다다른 그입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연약한 몸을 바꾸기 위해 외공을 시작하고 농림투항의 동문무공을 연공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하루 종일 무공 연습을 하는 백수룡, 그의 꾀죄죄한 모습을 보고 걱정하는 백무훈입니다. 그리고는 그가 하소호를 복용한 것을 눈치채는데 위험한 짓을 한 아들을 혼내는 아버지입니다. 그날부터 백수룡은 농림 18식을 수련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기다리던 어느 날 고주열로부터 연통이 오고 청룡학관의 신입 강사를 뽑는다는 내용이었는데 청룡학관으로 떠나는 백수룡을 막아선 백무훈, 동네 사람들까지 전부 모여들었는데요. 그는 왜 이렇게까지 아들을 막아서는 걸까요? 결국 두 사람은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대련을 시작합니다. 일류 무사답게 백수룡을 몰아치는 백무훈. 하지만 백수룡은 곧장 그의 검을 보게 되고 순식간에 아버지의 검과 맞댈 정도의 실력을 보여줍니다. 그리고는 백무훈의 검을 쉽게 피해내고 검을 목에 들이대면서 말하는데 자신과 어머니의 일은 전부 당신의 탓이 아니라면서 더 이상 자신에게 미안해하지 말라고 하네요. 결국 자신을 올가매던 마음을 벗어던진 백무훈. 그렇게 배웅을 받으며 자신의 백무관을 떠나게 됩니다. 길을 나서는 백수룡을 부르는 백무훈. 청룡학관에 가면 외조부가 있을 거라는데 그가 바로 청룡학관의 학생 주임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자신과는 의절한 지 꽤 되었다는데 아무튼 어떻게 대할지 모르니 조심하라고 일러주네요. 그 말을 마지막으로 길을 나서는 백수룡입니다. 청룡학관으로 향하는 백수룡. 저녁때가 되자 한 객잔에 들르게 되는데요. 간신히 일류가 되어 보이는 시끄러운 무사를 보게 되고 시끄러운 무사에게 시비를 거는 한 남자. 백수룡은 그가 고수라는 것을 느꼈는데요. 저 정도 나이에 절정고수라면 천재이거나 대단한 가문 사람이었죠. 기운을 느끼고 별 수 없다는 듯 일어나는 시끄러운 남자. 자신의 자리까지 남자에게 뺏기고 맙니다. 객잔의 사람들은 남자에게 박수를 쳐줍니다. 그 남자는 자연스럽게 백수룡의 옆에 앉았는데요. 자신을 보고 반응을 한 백수룡에게 관심이 생긴 것이었죠. 자신을 악연호라고 소개한 남자가 손을 내미는데 창으로 유명한 악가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악연호는 백수룡이 마음에 들었는지 형님으로 부르겠다는데 두 사람은 술잔을 기울이면서 친해지고 악연호는 재밌을 것 같다면서 백수룡을 따라가기로 합니다. 여비는 전부 내준다는 말에 허락을 하네요. 그렇게 남창에 도착한 두 사람. 백수룡은 우선 갈 데가 있다면서 어디론가 향하는데 그가 향한 곳은 바로 고주열이 있는 곳. 고주열은 미리 써둔 추천서를 백수룡에게 줍니다.
그리고는 해결하면 큰 도움이 될 일을 맡아보겠냐는데 민간인이 무림인에게 살해당한 사건이라고 하는데요. 그 과정에서 사용한 마공이 혈교의 마공일 것 같다고 합니다. 이력서에 한 줄을 그을 수 있다는 말을 듣고는 자신이 그 일을 맡아보겠다고 하는 백수룡입니다. 그렇게 관청으로 향하는 두 사람. 사건을 담당하는 포두 청천이 그들을 맞이하고 세 사람은 곧 시체를 보러 가는데 잘 모르겠다면서 관련자들을 보러 가자는 백수룡. 사건의 인물이 있는 적화루로 향하는데요. 첫 번째 용의자인 부인은 자기는 절대로 아니라고 하고 그때 무언가 깨지는 소리가 크게 들려오는데 그들이 있는 방 안으로 사람이 한 명 날아옵니다. 사람을 날린 이가 바로 두 번째 용의자 노인의 아들 허일이었죠. 부인은 저들을 쫓아내려고 하는데 허일은 여인을 포로로 붙잡고 협박을 하는데요. 악연호는 보고만 있을 거냐고 포두에게 묻는데 청천은 가족 간의 일이라며 나설 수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무림인은 무림인이 상대하는 법. 곧바로 악연호가 창을 꺼내고 여인을 구해내는데 상황을 눈치챈 허일이 악연호를 돈으로 매수해보려고 하지만 이미 그에게 창으로 실컷 얻어맞고 맙니다. 그리고 허일에게서 헌호인의 아들들이 많다는 이야기를 듣는데 그 말을 듣고는 마지막 용의자를 만나러 갑니다. 마지막 용의자는 대뜸 자신이 죽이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청천은 이 사람을 유력하게 보는 듯하고 남자는 자신이 진짜 아니라면서 손사래를 치는데 그에게서 노인의 유언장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백수룡은 청천에게 왜 유언장에 대해서 말하지 않았냐고 묻고 그가 일부러 유언장에 대해 함구했다고 생각하는데요. 청천에게 범인을 잡을 수 있게 도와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날 밤 백수룡의 숙소, 의심스러운 부분에 대해 생각하고 있는데 그때 악연호가 큰일이 났다면서 그를 찾아오고 헌호인의 저택에 불이 난 광경을 목격하는데요. 청천은 허일이 불을 붙였다면서 그의 시체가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백유서를 그들에게 보여주는데 백수룡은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하고 청천을 따라갑니다. 누군가 그를 따라오고 있음을 눈치챈 청천. 냅다 검을 뽑아 들이대봤지만 그는 백수룡이었고 범인이 익힌 마공이 혈우마공이라는 백수룡. 청천이 익힌 것은 아류라는 말을 하는데 불을 붙인 게 그라는 사실을 신발을 보고 알았던 것이죠. 자신이 범인임을 들킨 청천이 달려들고 청천은 헌호인이 자신의 생부였다고 말하는데 그러면서 생명을 갉아먹는 혈우마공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백수룡은 그보다 훨씬 강자였고 손쉽게 청천을 제압하는 데 성공하는데요. 그렇게 날뛰는 청천을 순식간에 눕혀버린 백수룡. 청천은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한탄하는 자신에게 흑립을 쓴 사내가 혈우마공의 책자를 줬다고 합니다. 그 무공 덕에 자신은 포두까지 될 수 있었다고 하는데 그러다가 자신을 방관한 헌호인에 대해 알게 되었고 그렇게 일을 벌인 청천이었습니다.
백수룡은 둘만의 비밀로 남기겠다고 하는데 목숨값과 혈우마공의 부작용을 대가로 유언장을 달라고 합니다. 그렇게 다음날 적화루를 찾아간 청천, 헌호인이 남긴 유언장을 찾았다고 말하는데요. 한 사내를 소개하면서 유언장에 적힌 상속자라고 합니다. 유언장을 확인한 부인은 말도 안 된다고 하며 유언장을 믿지 못하겠다고 소리치는데요. 남자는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달라며 입을 열고 그 말을 듣고는 눈물을 흘리는 복호위, 심지어는 자신이 도와주겠다며 큰 소리를 칩니다. 그렇게 사건은 일단락되는데요. 사실 상속자의 정체는 인피명구를 쓴 백수룡이었고 청천과 짜고 친 사기극이었던 것입니다. 다음날 무림맹으로 찾아간 백수룡, 고주열에게 이 사건을 해결했다고 말해주는데요. 그렇게 이력서에 한 줄을 추가하게 되었습니다. 청룡학관 입사에 도움이 될 것 같네요. 그리고는 면구를 쓰고 다시 적화루로 향하는데 그가 없는 사이 복호위가 적화루를 관리하고 있었고 복호위에게 야장과 영약을 맡기고 떠나는 백수룡입니다. 혈교에 대해 생각하면서 방으로 돌아가는데 악연호는 백수룡을 찾아와 무언가 보여주는데요. 그것은 저잣거리에 붙어있던 방이었는데 청룡학관 강사는 학생들이 직접 투표로 뽑는다는 것이었죠. 심지어는 처음 석 달간은 임시강사로 채용이라는데 지원자가 벌써 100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악연호는 어차피 늦은 거 전략적으로 접근하자는데요. 당장 준비하러 가자면서 그를 이끕니다. 그리고 시간은 흘러 면접날이 다가오고 신입 강사 면접생들이 등장하는데요. 학생회 부회장이 그들을 보고 있는데 놀라고 백수룡과 악연호의 자태에 놀라버린 것인데요. 악연호가 말한 전략적 접근이 이것이었죠. 그렇게 두 사람은 면접을 보기 위해 대기하는데 그곳에서 시끄러운 일류무사를 만나게 된 악연호. 객잔에서 만난 뚱뚱보라면서 아는 체를 하는데 자기소개를 하는 곽두용에게 날아오는 무언가. 백수룡과 악연호를 괴롭히지 말라며 학생들이 물건을 던진 거였죠. 그리고 그때 학생 주임이라며 한 노인이 등장하고 그는 눈빛 하나로 곽두용을 쫓아내버리는데 그가 학생 주임이라는 것을 들은 백수룡, 어딘가 익숙한 모습에 무언가를 생각하는 듯합니다. 그리고 면접을 보러 가는 백수룡을 쳐다보는 학생 주임이네요. 면접관들부터 화려한 면접장, 유명한 고수들이 면접을 보고 있었는데요. 각자 자신들의 소개를 시작하고 별 볼일 없는 가문인 백수룡을 무시하고 악연호에게 말을 거는데 노골적으로 자신을 무시하는 면접관. 외공 강사에 지원한 이유가 뭐냐고 묻는데요. 자신은 외공에 자신이 있다며 다른 검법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자 시골 학관에서 애들이나 가르쳤다며 말을 하는데 심하다면서 말하는 악연호를 막는 백수룡. 외공으로 이 자리에서 면접관을 박살내겠다고 하는데 눈치 빠른 악연호가 이상이라면서 백수룡을 끌고 나갑니다. 한편 학생 주임은 떠나는 백수룡을 보고 익숙하다고 생각하고 명부를 확인하더니 무언가 생각이 난 모양입니다. 한편 면접관은 백수룡이 건방지다고 생각하는데 오히려 관주는 그가 재밌다면서 통과시키겠다고 합니다.
악연호와 백수룡은 면접이 끝나고 어디론가 향하는데 그런 그들에게 말을 거는 같이 면접을 본 사람 명의로 함께 식사를 하자면서 자신이 대접하겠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다음 실기시험에 대해 아냐고 묻는데요. 그는 산동학과에 악연호와 친해지고 싶었던 것이죠. 그때 그들의 뒤로 누군가가 다가오는데요. 백수룡에게 시간을 내달라고 하는 학생 주임입니다. 그렇게 밖으로 향한 두 사람. 부친의 성함이 뭐냐고 묻는 학생 주임입니다. 그제서야 외조부에 대한 것이 생각난 백수룡. 학생 주임은 백무훈이냐며 검을 뽑는데요. 엄청난 기운을 느끼면서 대처할 준비를 하는 백수룡. 학생 주임은 덤비려면 죽일 각오로 덤비라는데 백수룡은 냅다 바닥에 머리를 박는데요. 그리고는 손자가 뒤늦게 인사를 올린다고 합니다. 누가 네 할아버님이냐며 버럭하는 학생 주임. 자신의 어머니는 약빙이라면서 절을 올리는데 그러자 백수룡에게 다가오는 학생 주임. 어머니를 닮았다면서 얼굴을 잡고는 눈물을 흘립니다. 까먹었다는 말은 못하는 백수룡. 그렇게 다행히도 불상사를 면하는 모습입니다. 다시 자리로 돌아온 백수룡인데요. 명의로는 학생 주임의 벼로가 검치라면서 전전대 고수로 청룡학관 강사로 일한 세월만 30년이 넘는다고 합니다. 자신의 딸이 한 남학생과 눈이 맞아 야반도주를 했다고 하는데 자신의 아버지라는 걸 알고 다른 얘기를 하자는 백수룡. 명의로는 실기에 대해 얘기하며 첫 번째는 시범 강의이고 학생 평가가 5할이나 된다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대련이라면서 기존 강사들과 대련을 통해 실력을 증명해야 한다고 하네요. 사실 제일 중요한 것은 학생들의 마음을 얻는 것이라는데 마침 학생회에서 야외 행사를 한다기에 가보기로 합니다. 생각보다 사람들로 북적대는 행사장. 그때 이들에게 다가오는 누군가가 있었는데 한 여인이 악연호와 백수룡에게 말을 거는데요. 교칙 위반이라면서 여인을 잡는 두 사람. 이들은 전부 학생회 소속이었죠. 어느 정도 둘러본 백수룡은 이제 돌아가려고 하는데 그때 그곳으로 한 사람이 공격받고는 날아가고 술에 취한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그를 보고는 광마라고 말하는 백수룡. 그 벼로가 싫었는지 백수룡의 멱살을 잡는 남자입니다. 하지만 백수룡은 정파놈들보다 재밌다면서 오히려 웃고 학생의 남자들은 술에 취한 헌원광을 저지하는데 헌원광은 오히려 웃으면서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학생의 두 남자는 협공을 하기 시작하고 그렇게 세 사람은 검을 맞대는데요. 술에 취해 비틀대면서도 공격을 허용하지 않는 헌원광. 심지어는 혼자서 두 사람을 밀어내는데 신나서 달려드는 헌원광의 모습. 하지만 더 많은 학생의 사람들이 그를 둘러싸고 이어서 적당히 하라면서 팽사혁이 등장하는데요. 학생회에게도 꿈쩍 왔던 헌원광이 그를 보고는 움찔하고 팽사혁은 청룡학관 동아리연합회 회장이라고 하네요. 가문의 사건으로 꼼짝 못하는 헌원광입니다. 사건이 일단락되자 이동하려는 백수룡 일행. 팽사혁이 그들 앞에 서서 인사를 건네는데요. 백수룡은 간단하게 인사를 하고 그를 지나쳐가려고 하지만 팽사혁은 그들에게 저녁 식사를 대접하겠다며 초대합니다.
그곳에는 대부분 면접을 본 지원자들이었는데 모두에게 말을 걸며 단상 위로 올라간 팽사혁. 여기 있는 모든 이들은 면접에 합격한 사람들이라는데 아직 면접 결과가 나오지 않았기에 모두가 놀라고 자신들을 초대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는 백수룡입니다. 역시 다른 사람들은 팽사혁의 눈에 들기 위해 몸부림치고 그곳을 잠시 빠져나온 백수룡은 누군가와 마주치는데 마주친 하인에게 사람 좀 불러달라면서 귓속말로 무언가를 말해주는데요. 그 말을 듣자 허둥지둥 뛰어가는 하인입니다. 그때 명일호가 큰일이라며 그를 부르고 팽사혁이 악연호에게 자꾸 시비를 걸고 있다는데요. 백수룡은 자신도 보고만 있지 않을 거라고 하네요. 그때 안쪽에서 큰 소리가 나기 시작합니다. 안으로 들어가자 팽사혁이 찢어진 옷가지를 들고 있는데 그러면서 악연호에게 학생을 희롱했다는데 그 모습을 보고는 적당히 하라고 하는 백수룡. 냅다 팽사혁의 따귀를 올려쳐버리는데요. 한 대 맞고 뒤로 날아가 버리는 팽사혁. 하인이 그를 도와 부축해주는데요. 그를 협박하는 팽사혁 앞에서 느긋해 보이는 백수룡입니다. 그때 그들이 있는 곳에 포두가 출두하게 되고 청천은 미성년자 음주단속을 나왔다는 말을 하는데요. 그 말을 듣고는 놀라게 되는 팽사혁. 포두에게 이건 무림의 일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신고를 한 건 당연하게도 백수룡이었습니다. 그리고 넘어가 달라는 팽사혁에게 뇌물증여 혐의를 추가하는데 포두에게 거짓말을 해대는 팽사혁. 다른 사람들마저 팽사혁의 눈치를 보기 시작하는데 악연호는 오히려 잘못은 팽사혁이 했다면서 자신의 가문을 걸고 맹세하겠다고 합니다. 그때 그들의 뒤에 등장한 학생 주임. 백수룡은 할아버님이라고 부르며 그를 환대하는데 팽사혁이 일을 벌였다는 걸 눈치챕니다. 설명을 듣고 사람들이 다친 것을 눈치챈 학생 주임. 팽사혁에게 호통을 치기 시작하는데 그리고는 청천에게 자신이 전부 책임지겠다고 하고 청천은 그에게 뒷일을 맡기겠다고 합니다. 개별 면담을 실시한다는 말에 잔뜩 쫄아있는 팽사혁이네요. 혈교 최고의 무공교관, 시골 무관의 사부로 환생하다. 일타 강사 백사부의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네이버 웹툰 21화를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웹툰 소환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